영국의 소형차 브랜드 미니가 기존 내연기관 모델을 전기차 모델로 제작하는 전동화 시대에 걸맞게 독특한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미니의 옛 클래식 모델을 전기차로 탈바꿈시키는 더미니리차지드 프로젝트가 그 주인공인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 뉴욕 오토쇼에서 클래식 미니를 전기차로 개조해 공개했던 미니가 당시 뜨거웠던 반응에 힘입어 미니를 소유한 고객들에게 커스텀 서비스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더미니리차지드의 대상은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이천 년까지 생산된 구형 미니로 기존 차량에 탑재됐던 엔진과 변속기는 전기모터와 배터리로 교체되는데요. 구체적인 배터리 용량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약 백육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배터리 잔량이 표시될 수 있도록 기존 계기판도 변경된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오너가 원하면 원상복구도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미니는 탈거된 엔진과 변속기 등 기존 부품을 폐기하지 않고 보관한다면 언제든 원래 상태로 돌려놓을 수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단, 이번 프로젝트는 영국에서만 진행되며 커스텀 비용은 천칠백만 원대로 예상된다고 하네요.